현명하게 카카오페이 사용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내 주변 혜택 눌러주시고 여기서 매일 11시에 선착순 쿠폰을 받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11시 할인 쿠폰 받는다. 그래가지고 10% 할인 쿠폰을 받을 수 있고요. 아까 위에 덧보기에서 사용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용 조건은 5,000원 이상 카카오페이 머니로 결제하면 할인 받고요. 결제할 때 카카오페이 포인트도 같이 결제가 됩니다. 그 다음에 추가로 대학생이라고 하면은 요런 멤버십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톡 학생 인증을 하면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현명하게 페이코 사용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이벤트에서 여기 보면 아까 다이소 했으니까 또 다이소몰 오픈 기념으로 3월 31일까지인데 다이소몰에서 3만원 이상 결제 시는 1500포인트, 그 다음에 실물 뭐 다이소 매장에서는 1만원 이상 할 때는 1000포인트가 적립이 된다고 합니다. 여기서 인당 1회, 월 3회 조건은 똑같네요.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메가커피 2,000원 이상 결제를 하면 10% 즉시 할인이 된다고 합니다. 최대 500원까지. 이거는 뭐 신규 발급할 때 이런 7,000원 상당의 쿠폰 혜택이 있다는 거고, 그 다음에 1인당 1회인데 매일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에 올리브영 온라인몰 1,000원 즉시 할인인데 조건은 있습니다. 올리브영 온라인몰에서 처음 결제하든지 아니면 최근 60일 이내에 포인트로 결제한 이력이 없는 사람, 그리고 페이코 포인트로 결제하면 자동으로 적립되는 멤버십 자동 적립. 그래서 포인트 결제하면 페이코 포인트도 적립되고 멤버십 포인트도 적립되는 거 연결한다는 거죠. 한번 등록하면 결제할 때마다 자동 적립이 된다. 사용처는 이렇게 있습니다. 백다방 있고 벤티 있고 더벤티 있고 GS25, CU 멤버십. 제 CU 멤버십 한번 해보겠습니다. 등록하기 눌러보면 이렇게 전체 동의하시고 가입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마지막으로 결제 이벤트죠. 여기서 페이코로 결제하고 행운의 룰렛을 돌려보자. 그래서 뭐 이거는 새로 발급하면 쿠폰 준다 이런 거고, 그 다음에 페이코 간편 결제하면 혜택 제공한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